먼저 진입했다. 그럼 이제 작업 내용부터 파악해야죠. 작업 내용. 이제 업자가 이제 고객이 나한테 의뢰한 현장 여건과 내가 현장과 실제 동일하냐, 현장 개소가 어디냐, 작업 내용이 뭐냐, 내가 작업할 때 필요한 사항이 뭐냐, 아, 요런 거를 이제 확인하는 거죠. 지금 작업할 게 욕실, 여기 공용 욕실. 이제 공용 욕실은 지금 천장은 그냥 사용, 공용 욕실 천장은 그냥 사용을 하고, 지금 등이 이제 슬라이드 의자를 쓸 건지 뭘 고객 요청이 등을 이렇게 매입등을 두 개 빼줘라 한 내용이 여기를 뺄 때, 여, 여기를 빼야 되겠죠.
예, 예. 아,
이제 타공을 좀 힘들겠죠. 그래도 뭐 실리콘을 떨어지진 않겠네. 여기 타공을 해주고, 요거는 지금 삼백, 육백인데 우리는 가로 시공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아,
가로 시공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 철거하고, 아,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재사용, 재사용, 이것도 재사용.
음, 예.
뜯어서 아니, 바깥으로 두면 됩니다. 나머지는 폐기.
음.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laughs> 통하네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그냥 그대로 하면 됩니다. 다른 거 싹 때려 부시고, 이거 철거해 가지고 그냥 마대에다 담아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없고, 아니, 깨가지고 마대에다.
이건 때려 부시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있는 건가? 깨야 돼요?
예.
다 참.
안 그러면 딱지를 붙여야 되고, 깨면 마대에다 넣으면 아무 데나 갖다 놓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예, 그런 게 더 편하니까.
아,
음. 이거 환풍기도 이제 갈아줄 거고, 이거 등 두 개 따고 환풍기. 그럼 여기는 등이 이제 이렇게 전선 와가지고 이쪽으로 점프 잡으면 되죠. 예, 일단 그렇게 넘어가고, 요 코너에는 이제 코드 거의 비드 될 거고 잖아요.
예.
이거는 뭐 재사용하는 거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사장님 그 돔 천장 중앙판 사이즈가 뭐 어떻게 되죠?
사이즈 잘 모르겠네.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조그만 하니까 이게 한 개 들어가는지, 어, 그래도 사이즈를 딱 하고 정확히 한 개인지.
그러니까 이거 하나면 딱 되겠네.
우리 저기 흥, 흥섭 형님 여기 중앙판 사이즈가 얼마예요?
천삼백오십인가?
천팔백에
가, 가, 가로 세로가 있잖아. 가로 세로 얼마예요?
가로, 가로가 천삼백오십, 아니, 가, 천칠백칠십.
예. 천팔백오십에 천삼백오십이요.
오십? 아, 천팔백오십.
어, 천팔백오십.
예. 그래 이제 처음에 점검 올 때 이렇게 딱 확인해야지.
예.
이, 이 업자가 그 자기 거래하는 타일상에는 천장판을 취급 안 한대. 그래서 나한테 천장판을 하나 가져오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얼마 들어가는지 알아야 되잖아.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천삼백에
음.
예. 천이백이니까 그냥 중합판 하나면 충분하고도 남는 거죠.
네.
예. 어, 다른 사항 없어. 그리고 저 점검 올 때 이런, 이런 거 봐봐. 이런 거는 체크해 줘야 되거든.
음.
이게 바닥 배수인데 세탁기하고 겸용이잖아요. 이것보다 바닥 겸용, 겸용유가. 겸용유가를 하는 거예요.
경영이니까?
예. 이거 바닥 배수하고 그 세면대 배수하고 함께 내려가는 거.
네.
그러니까 세탁유가라고 하고 하기도 하고 겸용유가라고 하기도 하죠. 이제 그런 내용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우리가 업자는 기본 자재를 빼줘야 되니까 이런 코너 비드 문턱 들어갔을 때 코, 코너 비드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런 거 돼야 되는 거죠.
예.
코너 비드.
음, 여기는.
쉽게 말해서 뭐 식 두 개가 필요한 거죠. 여기 하나 위아래 하나, 그러니까 두 개를 해서 두 개를 잡아먹는 거죠.
어. 네.
그래, 그 내용이고, 수도를 밑으로 요 한 사십 센티미터나 사십오 센티미터 밑으로 내리는 거를 수도 내린 공사, 입수전 공사라고 하는데 우리가 하지 않고 업체가 해놓는다고 그랬어요.
내린다.
그 업체 사장님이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 배관이 무슨 배관이냐, 이게 대충 나오는데 이제 까면 나오겠죠. 우리가 할 일은 아니어서 그래서 좀 이따 이제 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요, 요 위로 이제 벽 까가지고 벽 옹벽이네. 한마로 찌지직 까면 나와요. 좀 이따 보시면 수도, 예, 예, 예.
이거 철거하겠네, 그 사람들.
그, 그 사장님이 싱크대 사장님이니까 싱크대 사장님이 여기 철거하겠죠. 철거하고 벽 까서 수도 내린 공사, 입수, 수도 내린 공사라고도 하고 입수전 공사라고도 하죠.
예.
그러면 배관 종류가 뭐 엑셀이 나오든 동이 나오든 에이콘이 나오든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필히 이제 마감재 코너 비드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개수를 파악해야 되는 거죠.
거기도 들어가야 되고.
그렇죠. 요, 요, 여기도 하나 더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현관. 이제 이런 거 보면 보통 이제 여기다 이제 마감재를 대야 되잖아요. 마감재를 대면 사각을 대면 보통 이제 그 타일이 뭐 팔 밀리미터나 뭐 십 밀리미터 되잖아요. 그러니까 십 밀리미터 사각을 댄다고요. 십 밀리미터 사각을 대는데 사각을 대면 이제 비드가 이제 사각을 대면 이렇게 해서 타일, 타일이 이렇게 올라가고 십 밀리미터 비드가 되는데 이 사각을 대면 나중에 무거운 거 올라오면 찌그러져 이렇게. 사각을 대면. 그래서 L자를 대야 돼.
음.
이 코너는. 그래야 L자, L자죠. 십 밀리미터 L자를 이렇게 대줘야 힘을 받아도 안 찌그러져.
예.
이러면 대부분 여기가 짜갈짜갈 이렇게 찌그러져. 이제 무거운 수레나 무거운 작업하다가도 그렇고 이제 이사할 때도 무거운 수레가 들어오잖아요.
아.
그럼 짝 찌그러져 버려 여기가.
예. 오케이. 일자부터.
아, 십 밀리미터 L자를 대라.
음.
아, L자를 대라. 십 밀리미터 스텐 L자죠. 아, 스텐이든 알루미늄이든 있어가지고 그냥 한 건데 이렇게 이러면 이제 물이 안 내려가죠.
예.
그러니까 이거 뜯어야 되는 거지. 완마로 뜯어 제끼고. 안 그러면 이쪽으로 해서 경사가 이렇게 돼버리니까 물이 안 내려가잖아요. 완마로 탁 쳐버려야지.
음, 그렇지.
완마로 탁 쳐서.
그거 없앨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딱, 딱 뜯어서 이제 타일로 기역자로 꺾어줘야지.
어쩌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 그냥, 안 그러면 말, 아, 이걸 손 안 댄다 그러면 위로 올라가면 이게 엄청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말 나올 소지가 그냥 되죠.
그렇지. 예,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근데, 근데 이렇게, 이렇게 덮어버리면 경사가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거는 반마로 깨야 된다.
예, 예.
반마로 깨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거죠. 라인, 라인을 이렇게 맞추는 건데, 여기가 지금 잘라서 이렇게 맞추고, 여기는 원장으로 갔고, 여기서 여기는 원장 라인에 맞췄잖아요. 원장.
예. 그게 라인이 안 맞네.
원장 라인에 맞추다 보니까 이게 백 퍼센트 맞추기가 힘들죠. 원장으로 갔죠. 우리도 원장으로 갈 수도 있고, 원장으로 갈 때 이쪽으로 더 오면 그쪽으로 더 남아버리니까
음. 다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이, 이 사이에서 여기서 원장 출발해야 되네.
음, 그거, 그거 때문에.
여기서 어차피 지금 이, 지금 십, 십오 밀리미터 정도 남았으니까 이쪽으로 그러면 한 오 밀리미터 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조금 남으면 그라인더질 하든지 그렇게 해서 기준을 잡아야 되겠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귀팅이로다가 원자, 저기, 하자는, 하자는 얘기죠.
그렇죠. 쉽게 말해서 타일이 한, 한 십 밀리미터 나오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원장을 놓고 이렇게 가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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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그 상황이네. 그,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도 십 밀리미터, 이쪽으로도 십 밀리미터, 이렇게 코너로 십 밀리미터가 나온 상태에서 여기가 기준점이 되겠죠.
그렇지. 예, 예,
여기서 기준점이 되고, 그 다음에 나와가지고 요 옆면 다 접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다 접고 생긴 대로만 가면 되고, 이런 데는 그냥 사각으로 따니까 이제 편하죠.
예. 음. 요것만 처리하면 이게 그 문제네.
네, 그것만 안마로 이제 제껴버리면 되고, 이게 되죠. 우리 여기서부터 이제 재단 이렇게 보통 여기서 이제 할 때 이제 이렇게 모서리 따고 이쪽에 사이즈 뭐 십 밀리미터 이상 넘어버리니까 이런 거 보기 싫지.
예, 예.
최소한 뭐 한 이, 이, 이 정도 사이즈라 돼도 이제 매주로 커버가 되는데, 이거는 뭐 이거 이, 이 정도 사이즈면 이제 다시 해야 되는 거지. 여기 따버린 거잖아.
음, 음.
사이즈가 똑같이. 그렇게 하면 지, 지금은
돈 마시니까. 원장님, 요거, 요거 하다 보면, 요, 요게 쑥 들어가잖아요.
네, 어디 가요?
나중에, 요, 요, 요게. 타일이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럼 이게 들어갈 거야, 자체적으로. 물이, 물이 일로,
예, 그렇죠. 사장님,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래요?
예, 신경, 뭔 그런 거 신경 써. 그건, <laughs> 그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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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아, 괜찮아.
그 물이 들어가나? 고일까봐.
그래도 신경 안 써도 돼.
아니, 없어요?
<laughs> 그런 거야. 너무 디테일하게 신경 안 써도 돼.
음.
문제 없어, 그거는. 물에 좀 고여도 그거는 상관없어. 그, 예, 욕, 욕실도 아니고, 어, 그거 상관없어.
아,
우리가 신경, 거기는, 아, 수도, 수도 있으니까 물이 지금 이렇게 들려, 다른 거 별거 없고.
음. 여기는 물, 물, 음, 물 나가게 하는 그게 좋게, 그 네모로 딱 돼 있네.
아, 예, 예. 예. 사장님 온이 있어야 한번 잘라보는데, 씨, 아쉽다.
그러니까. 아이, 아쉽다.
요, 요, 옆 날개는 띄워준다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쫙 붙여야 들어가네.
쫙 붙이고, 그럼 이 틀은 남잖아요. 그럼 틀 오르기 귀찮으면 하단을 잘라버려요. 하단을 일 센티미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 센티미터 잘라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잘라버리면 타일이 그냥 이거 디귿자로 올리려면 폼이 안 나니까 안 그러겠다. 일단 여기 빼주는 거 봐서 이거 다 철거하면, 안 그러면 살짝 예를 들어서 걸레바지 같은 거나 몰딩 같은 거 오르기 귀찮으면 밑단을 잘라버릴 수도 있어요.
예, 음, 그렇지.
방법이.
음, 그렇지.
밑단을 일 센티미터 잘라버리는 거예요. 균일하게. 근데 너무 많이 자르면 떠버리니까 잘라버리는 게 일이 편하고, 상가 같은 데도 일할 때 밑단을 다 잘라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그냥 그, 그 그라인더로.
음,
근데 이거 또 이제 보기 싫은 게 이거. 한 십 밀리미터 쪽, 쪽 남은 거 봐보세요. 그냥 원장을 맞추고 쪽을 맞추라는 게 이렇게 안 맞잖아요.
음,
안 맞잖아요. 안 맞으니까 저희 이런 거 같으면 여기서
반.
아니, 예, 반을 짜게 가지고, 안 그러면 반을 안 짜게려면 타일을 조금 아끼려면 뭐 한 오 센티미터라도 자르고 하면 반을 해버리면 한 장이 더 양쪽으로 한 줄이 더 먹어버리는 거고, 한 줄이 쭉 더 먹어버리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한 오 센티미터만 자르고 들어가면 그거의 절반이 소요되겠죠. 그러니까 이, 이런 거는 자르고 출발해야 되는 거죠. 자르고 출발하면 예를 들어 백 자르고 출발하면 여기가 이제 여기 백이십이 되겠죠.
음,
예, 그렇게 자르고 출발해야 되겠죠. 타일이 여유가 있으면 그냥 양쪽으로 한 장, 두 장, 세 장 하고 양쪽으로 해야 되는 거죠. 세 장을 가운데 하고 양쪽으로 배분해서 이제 타일이 여유가 있다. 그럼 양쪽으로 사이즈를 맞춰주면 보기에 좋겠죠. 고, 그 사이야.
음, 음,
내려와서 덮었으면 이게 표시가 안 나거든요.
음,
지금 색깔이 틀려서 표시가 확 나는 거예요.
음.
어떤 타일을 먼저 하고 페인트 보양을 하면 이 사람들이 여기에 보양지를 붙이고 페인트를 뿌려버리니까 티가 안 나. 근데 이런 상황은 티가 확 나버리지. 그러니까 우리는 양쪽으로 뽀개야 된다. 자, 봐보세요. 이런 것, 이런 것도 무조건 출발을 하, 해버리면 원장, 저기서 원장 출발을 해버리니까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그냥 무조건 레이저를 띄우고 좌측 확인해서 자르고 출발.
그렇지. 음, 오케이.
원장 출발은 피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이런 상황. 이, 이러면 모가지 잘려.
음,
그 전체 공사를 하면, 어, 전체 공사를 하면 계량기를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돼. 계량기가 지금 누수 상태가 있고 돌아가느냐. 이거 진짜 일 번이야. 다른 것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걸 일 번으로 생각해야 돼.
예, 예.
밖에 계량기. 진짜 이거 확인 안.
지금 이제 쓰, 쓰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물을 지금 현재 안 쓰니까 아무것도 안 쓰니까 안 돌아가죠.
네.
냉수 온수. 그 보일러가 있는 데는 냉수 하나만 있고 여기는 중앙난방이면 두 개가 있죠. 요거 별이 돌아가나 안 돌아가냐.
이게 온수인가 보네.
예, 온수가 있고 냉수가 있죠.
예.
지금 안 돌아가죠.
지금 안 들어가네. 그럼 정상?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잠궈 놓고 좀 이따 열 수도 있고 지금 안, 안 돌아가는 것 같아.
예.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잠궈 놓고,
그럼 정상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정상.
예? 예, 예, 예.
정상이라.
이, 이런 거 물 새잖아요.
예.
이거는 이제 업자한테 얘기해서 이거는 공용 구간이에요. 여기까지는.
예.
물이 세대 안으로 진입하게. 그러면 이거는 인테리, 아니, 관리사무소에서 이거 보수해줘라고 얘기하면 돼요.
음.
보통 이게 온수 쪽이 그러거든요. 온수 쪽이 더운 물, 찬물이 계속 나오니까 일반적으로 온수 쪽에서 새는데 이걸, 이거, 이거는 이제 바킹이 오래되니까 이제 탄성력을 잃으니까 이렇게 돼요.
저거 문제네. 저거 빨리 고쳐야겠네. 예.
이렇게 해놓고 장, 잠궈 놓고 뭐 한 오 분이나 십 분 있다 열어봐요. 그러면 물 누수가 있으면 이 바늘이 쫙 돌아. 그러면 이 사항을 고객한테 통보하고 일을 시작해야 돼. 이 일을 필히, 예, 오 분이나 십 분 있다가 담배 한 대 피고 그 사항을 확인해 봐야 돼.
아, 오 분 정도 있다가?
안 그러면 피박 진짜 씁니다. 그럼 내가 철거하다가 모가지가 돌아갔는지 설비하다가 찍었는지 알 수가 없잖아.
음.
그럼 피박 써요. 진짜 이거 일본으로 체크해야 될 아주 중요한 상황이에요. 다른 거는 별 문제 아니야. <laughs> 이거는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돼. 진짜 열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 당해보지 않는 사람 몰라. 네. 그래서 이거 지금 안 돌잖아요. 정상이에요. 돌고 안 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중에 얘들이 시원찮거나 하면 얘들도 비빌 돌 수도 있어요. 근데 알 수가 없어. 근데 내용은 시작하기 전에 확인을 해야 된다.
그 확인하면서 안, 안 들어가는 거를 뭐 동영상을 촬영해야 되나?
괜찮아.
해놔야 되나?
아니면 사진을 해놔도 되고, 예, 이게 돌아간다 그러면 증거 사진을 남겨놔야지.
그러니까.
돌아간다 그러면 영상으로 해서 사진을 남겨놔야죠. 그럼 딱 통보해주면 아무 소리 못하죠.
예, 예.
그 내용을 고객한테 미리 통보하고 일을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어, 어디에서 누수가 되고 있다.
아니죠. 돌고 있다는 거지. 누수가 이 자체가 시원찮아서 돌 수도 있어요.
아, 누수가 안 돼도
하도 오래돼, 예를 들어 이십 년, 삼십 년 되면 얘들이 빌빌 할 거 아니에요.
그 돌면은 누수가 된다는 얘기 아니야.
아, 좌우지간 의심 여지가 있는 거죠. 네. 네, 됐습니다. 지금 틀어놨으니까 지금, 지금 이제 철거를 해야 되니까 잠궈야죠. 철거를 해야 되니까. 예. 만약 여기서 안 잠기면 저기 철거할 때도 물 계속 나오고 설비할 때도 물 계속 나오니까 이제 그 관리사무소 통해서 요거 배킹 수리해라고 그래야 돼.
음.
만약에 안 잠길 수 있어요. 배킹이 지금 삭아가지고. 네, 됐습니다.